네, 충성. 자, 안녕하십니까. 육군병장 윤대리입니다. 자, 금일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 팔 일 어, 금요일입니다. 현재 시각은 두 시 오십사 분이 됐고요. 자, 지금 제가 운전을 하고, 어, 가고 있죠. 자, 집에서, 어, 일어나서 어, 편집하고 밥 먹고 있는데, 어우, 완전, 예, 거부할 수 없는 또 단가가 또 떠서, 어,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자, 왕복콜이고요. 어, 논산으로 갑니다. 논산. 예, 논산 갔다 다시 춘의동으로 오는 콜입니다. 자, 가격은, 어, 이십만 원짜리, 예, 이백 케이짜리입니다. 아, 완전 잘 잡았어요, 이거는. 자, 그래서 조금 빨리 서둘러서 와달라고 해서 후다후다후다다다 씻고, 예, 나오느라고, 어, 제가 그 촬영용 핸드폰을 안 챙겨와서, 네, 오늘 영상은 요렇게, 어, 남겨집니다. 예, 지금 두 시 오십사 분, 예, 이제 지나고 있고, 어, 요게 그냥 고속도로 쭉 가면은 소요 시간은 두 시간 한 삼십 분 정도 걸리는데, 가다가 또 시간 체크하면서, 어, 나중에는 국도로 이용할 예정입니다. 그래서 조금 톨비라도 좀 아껴야 돼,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왕복콜이다 보니까 요게 한 춘의동 다시 오면, 어, 넉넉 잡고 한 아홉 시 정도 될 것 같아요. 그래서, 어, 그때부터 이제 대리 스타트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. 예, 오늘 뭐 보여드릴 건 없고, 탁송의 기본 항상 말씀드리지만 사진, 예, 특히 요 차 지금 새 차거든요. 완전 새 차입니다. 네, 요거 완전 새 차예요. 예, 뭐 안에 요거 이런 거, 어, 깔려있는 완전 새 차입니다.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받으시는 고객을 위해서 이 톨비 그 통행권 뺄 때도 창문을 여-, 내리는 게 아니라 문 열고 문을 열고 이렇게 해서 해드리는 그런, 어, 그 뭐야 그런 과정을 갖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새 차는, 예, 그렇게 좀 해주시면 또 받으시면 또 좋고, 예, 저도 또 통화했는데, 어, 새 차니까 좀 천천히 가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자, 어찌됐건 뭐 오늘 내용은 좀 짧아질 것 같은데, 어, 오늘 역시도, 어, 열심히 해서, 어, 또 최대한, 어, 매출 올릴 수 있도록, 어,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. 자, 응원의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안전하게 운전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갔다 와서 밤에 춘의동에서 뵈시죠. 오늘 날씨가 굉장히 덥네요. 근데 오늘은 또 <laughs> 어우, 땀나네요. 자, 좀 이따 뵈시죠.
입니다. 어, 현재 시각 네 시 사십삼 분입니다. 자, 경부고속도로를 이용해서 지금 가고 있는데, 와, 차가 무지 막히네요. 확실히 금요일 답네요. 네. 처음에 부천에서 찍었을 때 두 시 두 시간 삼십일 분 나왔었는데, 야, 이건 뭐 택도 없습니다. 택도 없어. 도착이 한 다섯 시 한 반에서 사십 분 사이 되겠다 했는데 점점 시간이 늘어나고 있습니다. 지금 이제 최소 비용으로 어, 가고 있고요. 그래서 이제 요거 목천 톨게이트에서 빠져서 가면 될 것 같고, 아까 시흥에서 구백 원 썼고 오천팔백 원이니까 육천칠백 원에 어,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요게 이제 바꿔 보시면 티맵 추천원 가면 어, 십이 분 차이 납니다. 네, 십이 분 차이인데 어, 톨비가 사천삼백 원이 더 비싸니까 굳이 그럴 필요 없죠. 그냥. 네, 그래서 저는 요걸로 해서 무료 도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도착하면은 여섯 시 한 이십 분 될 거고, 아, 뭐 조금 쉬었다가 커피 한 잔 마시고 오면 일곱 시. 아유, 춘의동 가면 열 시 되겠네요. 열 시. 아우, 생각보다 한 시간이 더 길어져서 자, 큰일 났습니다. 아유, 어찌됐건 안전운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좀 이따 뵈시죠. 입니다. 어, 현재 시각 여섯 시 이십이 분 됐습니다. 자, 논산시 벌곡면 한삼천리라는 <laughs> 곳에 네, 잘 도착했습니다. 네, 목적지 여기 벌곡면 사무소고요. 어, 이렇게 딱 나와서 기다리고 계셔 주시네요. 그래서 어, 새 차 받았다고, 아우, 멀리서 왔다고 정말 네, 고생했다고 해주셔서 어, 뭐야, 이만 원, 예, 이만 원을 따로 또 챙겨 주셨네요. 예, 기름 오만 원을 넣어달라고 하셔갖고 오만 원 넣고, 그래서 토탈 어, 기름값 포함 칠만 원을 더 받은 거죠. 자, 여기서 담배 한 대 피고, 예, 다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렇게 심각합니다. 지금 어, 로지 기준 삼십 킬로미터면은 굉장히 어, 넓게 보는 건데 뭐 거의 없고요. 지금 아이콘도 한번 켜볼게요. 예, 콜이 얼마나 있는지 좀 보여드리려고. 자, 오십 킬로미터, 오십 킬로미터 해보자. 어이, 뭐 많네요. 어, 대전의 속초, 예, 뭐 요렇게 어, 갖춰져 있습니다. 지금 보시다 보면 대전 유성구에서 원삼면 저거 폐차장이거든요. 보통은 칠만 원에서 칠만 오천 원에 빠지는데 확실히 스타트를 저렇게 늦게까지 하네요. 저기, 어, 이 원삼면은 백암 가기가 편하기 때문에 이제 골프 시즌이니까 요런 거 혹시나 대전 내려오셔서 요런 거 잡고 올라가시면 돼요. 시간은 아마 한 시간 이십 분? 예, 한 시간 십 분 요 정도밖에 안 걸립니다. 예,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요 정도 요렇게 있다라는 거 보여드리고 저는 다시 이제, 어, 중고차를 몰고, 어, 춘의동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좀 이따 뵈시죠. 어, 현재 시간 아홉 시 사십사 분이고요. 자, 기나긴 여정을 끝났습니다. 자, 잘 도착을 했고, 어, 일단은, 어, 확실히 장거리는, 어, 피곤하네요. 피곤해. <laughs> 자, 그래도, 어, 이십만 원에 팁 이만 원, 어, 잘 받고 왔습니다. 자, 요거는, 어, 뭐죠? 그냥 고속도로로 그냥 왔어요. 예, 이거는 뭐 금액 줄이는 게 문제가 아니라 어, 이거는 빨리빨리 해서 한 콜이라도 더 타야 되기 때문에 일단 이쪽으로 어, 고속도로 통해서 만 칠백 원 나왔을 거예요. 예, 만 칠백 원. 그래서 쏘고 나왔고, 일단 춘의역 쪽으로 좀 이동하면서 다음 콜 한번 잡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광명 조금 약하죠. 저 정도면. 어, 탁송 가격도 어, 저거보다 훨씬 좋은데 좀 약해서 일단 버리고, 어, 주변 로지 삼 킬로미터에 이렇게 있어요. 아직 카카오도 뭐 뜨는 건 없고, 당산동, 아, 이건 좀 막혀서 조금 그렇고, 네, 그렇습니다. 자, 좋은 콜 잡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저, 저 운양동 저 사만 원 되면, 아이고 빠졌네. <laughs> 자, 좀 이따 뵈시죠. 네, 어, 현재 시각은 열 시 십칠 분이고요. 자, 콜 계속 고르고 있었습니다. 야, 그 김포 운양도 가-, 다시 올라왔는데 야, 끝까지 안 올리네요. 그래서 포기했고, 그래서 푸단을 가동해야 되겠다 해갖고 지금 킨지 딱 일 분 됐는데, 어, 콜을 하나 잡았습니다. 지금 뭐 로지도 삼 킬로미터에 뭐가 없어요. 지금 부천에 콜이 없습니다. 자, 이거 뭐 부천 송내? 예, 이거 뭐 경유는 없는 걸로 나오는데, 예, 사만 원을 찍어줬어요. 그래서 요거 전화드리고, 어, 송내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좀 이따 뵈시죠. 자, 어, 현재 시각 열 시 사십삼 분이고요. 자, 송내, 어, 대한아파트라는 곳에 잘 도착했습니다. 뭐 완전 꿀콜이죠. 뭐 한 오 분 정도 대기가 있었지만 뭐 그 정도는 뭐, 예, 아주 귀엽게 넘어갈 수 있을 것 같고요. 네, 잘 도착했습니다. 자, 일단 아파트 빠져나가면서, 어, 저기 중동역 아니면 하, 부천 저기 춘의동이네. 야, <laughs> 사만 원에 하는데 이만 원에 가라고. 이건, 예, 못 가죠 그러면은. 예. 자, 일단은, 어, 아파트 빠져나가면서, 어, 역 근처로 나간 다음에 또 좋은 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근처에 지금 콜은 뭐 삼 킬로미터에는 요 정도 있고, 확실히, 어, 오늘은 열한 시 넘어야지 콜이 좀 있겠네요. 네. 일단은 장소 이동되고 또 좋은 콜 잡고 오겠습니다. 네, 윤대리입니다. 어, 현재 시각은 열한 시 일 분이고요. 자, 중동역까지 좀 걸어 나왔습니다. 어, 버스를 타고 그냥 상동역으로 갈래다가, 어, 버스 딱 오기 직전에, 어, 요거 하나 떠서 그냥 잡았습니다. 자, 일단은, 어, 송도로 갈게요. 송도. 이거 해돋이로면은 그 해양경찰청 어저께 그 연어 영상에도 나왔었던 거긴 것 같은데, 일단 단가 좋으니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거기서 뭐 좋은 거 하나 잡고 딱 나오면은 될 것 같네요. 자, 고객님 전화 드리고, 어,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뭐 특별한 건 없어요 지금. 네. <laughs> 자, 좀 이따 뵈시죠. 입니다. 어, 현재 시각 열한 시 삼십오 분이고요. 자, 송도 잘 도착했습니다. 어, 역시나, 어, 해양경찰청, 어, 바로 옆에 붙어있는 아파트였고요. 어, 착지는 굉장히 좋은데 이게 무슨 일입니까? 자, 콜이 없습니다. 콜이. 로지에도 지금 이렇게 지금 열한 시 삼십오 분인데 어떻게 이 콜이 없을 수가 있습니까? 아, 뭐 심각하네요. 기사님들 육십사 분 있는 거 보면 어, 진짜 심각한 겁니다, 이거는. 네, 근데 지금 콜이 아예 올라오지를 않고 있고 좀 더 지켜보다가 어, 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네, 뭐 없어요, 없어 아직까지. 자, 일단은 저는 어, 내일과 내일 모레 어, 일이 좀 있어서 이제는 좀 복귀콜 쪽으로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, 그 황금 같은 이 토일, 이 개인적인 일 때문에 <laughs> 일을 못해요. 그래서 어, 내일 아침부터 조금 움직여야 돼서 어, 일단은 복귀콜 쪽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좀 이따 뵈시죠. 윤대리입니다. 아, 현재 시각은 열한 시 사십육 분 됐고요. 자, 바로 어, 콜 하나 잡았습니다. 자, 확실히 지금 어, 콜이 안 떠요. 뭐 물론 한 십 분 정도 뒤에는 엄청나게 또 올라올 수는 있겠지만 어, 일단은 저는 어, 복귀를 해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일단은 잡았습니다. 지금 삼 킬로미터에 뭐 없어요. 로지도 희한합니다 지금. 네, 운남동. 네. 어, 파주 운정 육만 원. 야, 저건 좋다. 잘 줬네요. 자, 저는 완벽한 복귀콜 잡았습니다. 아, 원미동. 네, 원미, 원미초구면 자, 저희 집 진짜 뭐 한 이백오십 미터, 한 삼백 미터도 안 될 겁니다. 그래서 이거 잡았고 일단은 어, 원미동 넘어가서 어, 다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좀 이따 뵈시죠. 네, 윤대리입니다. 어, 현재 시각 열두 시 이십사 분 됐고요. 자, 원미동 어, 잘 도착했습니다. 자, 저희 집까지 뭐 걸어서 어, 이 주차장이 큰 데가 두 군데가 있는데 공영 주차장이 네, 조금 더 먼 쪽에 있는 주차장이라서 한 오백 미터만 어, 걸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어, 잘 도착했고 제가 어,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, 내일과 어, 일요일 어, 두 이틀은 조금 일하기가 조금 힘들어서 예, 개인적인 일 때문에 이틀은 쉽니다. 이틀은 <laughs> 제 몫까지 제 몫까지 골프콜 많이 잡으시고 좋은 콜 많이 잡으시길 어, 바라겠습니다. 자, 이제 좀, 어, 요 반경 오 킬로미터 내에 이제 콜이, 어, 한 세 페이지 정도 되는 것 같네요. 이제, 아, 이제 좀 콜이 좀 올라오네요. 뭐 금요일은 뭐 열 시 이후부터죠. 예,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일하신 분들, 어, 마지막까지 좋은 콜 많이 잡으시고, 어, 돈 많이 버시길 바라겠습니다. 제가 토일 쉬고 그 다음에 월요일은 제가 또 일기가 있어요. 그래서 어, 여주, 여주 어느 쪽인데 이름을 까먹었어요. 예, 골프장 이름을. 그래서 월요일 날은, 어, 만약에 기회가 된다면, 어, 라방, 아, 라방에서, 어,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고, 그 다음에 송도에서 아까 뵀었던, 어, 구독자님 잠깐이었지만 아주 반가웠습니다. 예, 콜을 안 잡으셨으면 제가 커피라도 어떻게 좀 사드리려고 했었는데, 예, 콜을 잡고 이동 중이셔서, <laughs> 예, 악수, 악수만 했습니다. 악수만. 네. 하여튼 뭐 반갑게 어, 인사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앞으로도 또 열심히 계속 일할 테니까 응원 많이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어, 고생들 많으셨습니다. 마무리 토요일, 일요일까지 어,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어, 촬영용 핸드폰을 안 가져와서 오랜만에 인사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입니다. 충성!